안녕하세요, 섬진강도도입니다. 도도가 오늘 고향 시골 하천에서 장어 한 마리, 메기 한 마리 한 두 시간 물에 들어가서 아주 크진 않은데 그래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 사십 센티미터 넘겠네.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장어, 민물장어입니다. 민물장어. 요 옆에 있는 거는 메기, 메기고요. 어, 낚아올 때 이거 힘 장난 아닙니다. 이거 민물장어. 아, 엄청 실이 날쌔네요. 민물장어. 에이, 이씨, 이, 나왔다. 이거 어쩌려고 그러노? 이거 나와가지고. 허허, 이거 참 난리네. 미끄러워서 잡지 못하겠네. 아, 잡았다. 헤헤. 와, 이거 날새입니다. 날새. 이거 이거 부산 들고 내려가가지고 쓸개를 빼먹어. 장어는 쓸개 빼먹다고 뭐 장어 한 마리 다 먹는 게 똑같은 거지. 장어는 이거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뼈는, 장어 뼈는 튀겨서 먹고, 장어 내장은 손질해 가지고 참기름에 볶아서 먹고, 소금 약간 넣고 해가지고 간, 간간히 해가지고 소주 한잔 먹고, 장어는 이제 양념구이를 하든지 숯불구이를 하든지 하고, 이게 장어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한 칠자, 한 칠십 센티미터 넘는 거 일단 진짜 먹을 거 있어요. 한 이것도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일단 들고 와가지고 무지개 한 코프 메기. 자, 이상 섬진강 도도였습니다.